자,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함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clears throat> 자, 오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의 종을 통해 이 성경의 진리를 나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어떨까요? 당당할 겁니다. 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면 당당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니까, 또 내가 하나님을 아니까 당당한 겁니다. 어딜 가든지 당당해요. 오늘 아침에 한 집사님께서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 생일 선물을 갖고 오셨어요. 다음 주 토요일 날 생일인데 오늘 갖고 오신 거예요. 그분이 놀래요. 우와! 이러더라고요. 본인도 오늘 뭐 누군가한테, 저기 몇 분한테 뭐 주스 주겠다고 갖고 왔는데 마음이 통한 거죠. 자기 생일을 미리 알아주니까 좋으셔가지고 옷을 당장 갈아입었어요. <laughs> 그리고 그분이 앉아있는데 가서 이렇게 왔다 갔다 뒤에 보는데 그렇게 흐뭇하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서로 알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당해집니다. 당당하다는 건요, 뭐 나 잘났어가 아니라 서로 앞에 서는 게 아주 멋지다는 거죠. 자, 이제 이 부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뒤에 서 있는데 두 분 집사님께서 꼭 앉는 거예요. 그 모습을 봤는데 이런, 그거 서로 아니까 안아주지 모르는 사람 안아주지 마십시오. 큰일 납니다. 여성들이 꼭 앉는데 얼마나 사랑스럽고 좋은지요. 그렇게 서로 알아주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삶입니다. 제가 그래서 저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리고 지난 오월달 가정의 달 계속 우리가 심방이지 않습니까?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평범한 일상을 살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직장과 학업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다만 이 일을 감당할 때 비굴한 인생 되지 말게 하소서. 여러분, 혹시 제가 여러분들의 자녀와 또 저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평범한 일상을 살게 해달라고 해서 실망하셨습니까? 여러분, 이 평범한 일상을 사는 게 얼마나 축복이고 감사한지 몰라요. 막 잘 됐다가 곤두박질다가 이거보다 평범한 일상을 살면 어떠한 삶이 되냐면요, 공정심을 유지할 수 있어요.
질투에 빠지거나 누군가를 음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평범한 공정심을 유지하면 그런 사람들을 누군가가 사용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나중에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썼습니다. 자녀들의 직장과 학업의 문이 열리게 하시되 이들이 그곳에서 비굴한 인생을 살지 말게 해 주십시오. 눈치 보고 쭈뼛거리면서 누군가 나 좀 알아주면 안 되나? 난 몰라주면 어떡하지? 우리 교회 큰빛교회 성도들이요, 여러분들 서로 먼저 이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서로 교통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일도 함께 나눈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자들의 삶이요, 예수님 만나기 전과 예수님 만난 이후로 달라졌는데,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진짜 비굴한 인생을 살았어요. 눈치 보면서. 근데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 와, 자기들이 생각했던 방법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방법으로 지도자들, 권력가들, 심지어 저 로마의 황제도, 이스라엘의 분봉왕도 예수님 앞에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예수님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떳떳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그들을 알아주거든요. 너희들은 내 자녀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알아주시는 반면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딱 맹목적으로 정했습니다. 당신은 메시아야. 당신은 로마를 정복해야 되고 당신은 모든 것의 왕이 되는 메시아야. 이렇게 정해버렸어요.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고난당하기 시작하니까 다시 비굴해지기 시작합니다. 어? 제사장들한테 끌려가네? 어? 로마의 군인들한테 끌려가네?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되다 그들은 배신자의 삶을 살고 더하여 도망하기 시작했고, 예수님께서 딱 돌아가신 그날 그들은 다 숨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 삼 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따를 때 당당하게 사는 듯 하였지만 다시 비굴하게 살다가 예수님이 딱 돌아가시니까 숨어버렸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근데 단 얼마밖에 시간이 안 걸리냐면 일주일. 고난 당하기 시작해서 예수님 돌아가시고 부활하여 그들을 찾아가기까지가 일주일 딱 걸렸어요. 예수님 오래 두지 않으세요. 주님을 따라다니다가 비굴한 인생 가운데 실망해서 고쳐, 고쳐받고 숨어있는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찾아가신다는 거예요. 오래 걸리지 않으셨습니다. 일주일이었어요. 근데 그 일주일 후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완전체로 오셨어요. 하나님 모습 그대로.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알게 해주셨어요. 나를 귀신으로 보지 마라. 영은 육이 없이되 나는 육이 있다. 그러면서 만지게 하시고 보여주시고 먹여주시면서 그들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이게 뭐예요? 알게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사십 일 동안 함께 계셨는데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여준 일, 모든 기적을 다 쓰지 못하겠다고 요한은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준비해라. 앞으로 오실 일을 기다리라. 그리고 그 오실 일을 사모해라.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성령을 기다려라. 그리고 그를 좋아해라 이거예요. 사모해라. 좋아하면서 기다려라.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불안해하면서 기다리지 마시고 좋아하면서 기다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그러면 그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것을 갖고 올 것인지 기대하게 되고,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 오늘 제가 처음에 소개한 것처럼 그 좋아하는 분이 선물 갖고 왔는데 좋아하는 분에게 받은 선물로 막 패션쇼 하잖아요. 좋아하는 성령님을 기대하십시오. 그 좋아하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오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성령님이 너희를 이렇게 알게 해주셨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살리신. 이미 살리셨어. 그 과거의 일들을 알게 해주셨고, 살리사 지금도 여러분들을 그리고 제자들을 살려주시고 있고, 그러니 과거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하나님 막연하게 알게 하지 않으십니다. 과거의 은혜, 지금의 은혜를 통해서 미래를 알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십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니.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의 감사. 성도의 교제를 통해 보니까 저 사람에게 저런 은혜가 있구나. 아, 저런 과거와 지금 현재가 그렇구나. 그러면 나에게도 있겠구나. 하나님의 영광. 여러분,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지금 우리의 고난을 한번 비교해 보자. 예수님의 그 엄청난 고난을 우리가 감당하기 어렵지 않겠느냐. 그 고난이 무엇일까? 여기 보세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우리가 받는 고난이 예수님과 비교하면 정말 가볍죠. 그런데 그 가벼운 것을 하나님은 가벼워 여기지 않으신답니다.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중 영광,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한다 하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이 감히 예수님의 고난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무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그 작은 고난을 늘 감당해 나아가고 있는 성도들의 그 고난을 보시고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심이니 나는 너희들을 가볍게 보지 않는다.
고난 중에 기뻐하고 환난 중에 감사하는 그것을 하나님은 중히 여기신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써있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여러분들 될지어다. 여러분, 그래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돼 있죠. 다 같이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아느니라. 아유, 지금 어려운 거, 없어진 거, 그것 때문에 나 사로잡히지 말아야지. 보이는 것, 그 내 손으로 진 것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야지. 염려가 뭐예요? 생각할 염에, 생각할 여 아니에요. 염려하고 또 염려하지 말아야지. 영원한 집을 하나님께서 주시니 또한 우리의 가벼운 고난을 하나님께서 가벼이 여기지 아니하시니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알아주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기도드리는 것, 주님께 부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고백하고 의지하는 것 작은 것이라고 여러분 혹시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공부 열심히 하고 나서 시험 보면 열심히 한 만큼 피드백이 오는 거지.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이 뭐하러 기도해? 공부 열심히 하지 않은 사람이 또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만큼 맹신이 어딨냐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는 하나님이 판단하세요. 작고 연약하고 그것이 사람들 보기에 뭐 저런 기도를 다 해라고 해도 신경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판단하십니다. 우리가 잘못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안 들어주세요. 우리의 기도가 타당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우리의 삶에 덜 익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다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이걸 모르면 잘못하면 맹신이 돼요. 무조건 믿는 것을 맹신이라. 저게 가려질 맹 아니에요. 안 보고 믿는 거예요. 이건 대단한 믿음이 아니에요. 저건 안 보고 믿는다는 뜻이 아니라 알지도 않으면서 믿는다고 말하는 거짓말입니다. 그러나 확신은 뭐예요? 굳을 확. 차근차근 차근 쌓여져가지고 딱딱해져서 굳었어요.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오늘 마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고치십니다. 특별히 귀신 들린 사람들을 막 고치셨어요. 그런데 상황이 이렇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예수님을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라. 예수님 미쳤대. 야, 저 이거 좀 묵상하다가 좀 섭섭했어요.
제가 막 정신없이 식사, 식사할 겨를도 없이 막 열심히 일하면 우리 아내가 와가지고 어 여보 밥은 먹고 해야지. 그게 정상 아니에요? 저 알아봐야죠. 근데 뭐라고 합니까? 밥도 안 먹고 무슨 짓 하는 거야? 알고 보니까 저 미친 짓 하고 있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다른 사람 말만 듣습니다. 이십이 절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고 또 귀신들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고. 서기관들 눈치 보이는 거예요. 어, 저 잘난 사람들이 나의 아들, 나의 오빠에게 미쳤다고 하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십니다. 성령을 모독한다라는 말을 제가 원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뭐라고 써 있느냐면 알지 못하고 하는 일이라고 써 있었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는 것을 알면서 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약속하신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오늘 권명순 집사님께서 기도하신 대로 선택할 줄 알아야 돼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않고 해야 될 것은 아는 분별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예수님 마음을 알아야 되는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날 모르는데 하시고 둘러앉은 자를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여 내 동생들을 보라. 삼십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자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다. 가끔 우리가 편지 쓰거나 글을 쓸 때 저 대로 있잖아요. 대로. 이 대로. 이 대로하고 어이 대로하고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이거죠. 무엇무엇한 대로, 무엇한 대로. 예수님께서 하신 하나님의 뜻대로라고 저 대로는 어떤 형태나 어떤 모양을 알고 말할 때, 네가 어저께 말한 대로 행동해야지 라고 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의 대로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엇무엇한 대로, 네가 어저께 말한 대로 가. 방향을 지시할 때는 저걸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은 무슨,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안, 알았다면 그것대로 행하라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면 우리에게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림 한 장을 보여드릴게요. 미켈란젤로가 그린 그림입니다. 그 그림의 배경은 창세기 삼 장이에요.
자, 뭐 같습니까? 여기 하와가 있고 아담이 있고 이렇게 꽈리를 튼 뱀이 사과, 뭐 선악과를 주고 있죠. 이걸 먹었어요. 먹고 죄가 드러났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질책합니다. 지금 이게 그 모습. 그 질책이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야 어디 있느냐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못 찾아가지고 아담과 하와야 어디 있느냐고 하신 게 아니잖아요. 알으세요. 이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알고 부르신 거예요. 아담과 하와야 어디 있느냐? 알면서도 부르셨어요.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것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목사님, 하나님의 목소리를 알고 반응합니다. 주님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여기 숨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아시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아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덮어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 때 우리가 불안하여 입는 그 썩어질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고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되십시오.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주님을 알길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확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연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사 비굴하고 비천한 인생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당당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